할렐루야. 이 시간에는 요한복음 3장 22절부터 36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3장 22절부터 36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니 거기 물이 많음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 예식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 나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쉬어야 하리라 하니라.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시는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 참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우리 영안을 열어 주시옵시고 아버지 전하는 자나 받는 자나 동일한 은혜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하늘의 문을 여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받아야 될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으로 잘 깨달아 아버지 알 수 있도록 주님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오늘도 이 시간에 이곳에 임재하여 주시옵시고 함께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으로 영광받아 주시옵시고 주님의 은혜로 풍성히 먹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먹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가 잘 아는 세례 요한의 말씀입니다. 세례 요한은 그 광야에서 복음을 전하며 마지막 그 구약의 마지막 제사장으로서의 그 사명을 잘 감당한 사람입니다. 그 세례 요한은 그 중심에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만이 높임을 받기를 원했고 자기는 드러나지 아니하며 또한 먹을 것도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입을 것도 제대로 입지 못하며 광야에서 복음을 전한 마지막 구약의 선지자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한 제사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세례 요한에 대한 말씀은 많이 나와 있습니다. 말라기서 4장에도 나와 있고 또한 마태복음에도 나와 있고 그가 또한 와서 많은 영혼들을 주께로 인도할 것을 또 얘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자기가 말라기서에 나와 있기 때문에 또한 그 예언의 그 사람으로 많은 것을 알았고 깨달았기 때문에 또 율법도 많이 알고 그래서 교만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이 따랐기 때문에 교만할 수도 있는데 오로지 세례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만이 높여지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도 뱃속에서부터 성령이 충만하여서 그 오로지 주님의 말씀만을 그 가르침만을 선포하였고 또한 그는 예수님에게 세례를 준 자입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이 사역을 할 수 있도록 길을 열은 자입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그 회개하라고 당당하게 많은 백성들 앞에서 그 율법적으로 행하는 유대인과 바리새인 많은 사람들 앞에 그 정곡을 찌르면서 정확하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 세례 요한은 그 부모로부터도 그 사가랴와 그 제사장의 집안이었고 또한 그 엄마도 또한 그 믿음의 집안이었고 율법으로도 흠이 없는 그런 집안이었습니다. 그때에 정말 교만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너가 메시아냐 엘리야냐 하면서 정말 수많은 사람이 따랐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신발끈도 풀기에 신발끈도 매기에 또 감당할 수 없는 너무나 부족한 자라고 자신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뱃속에 있을 때도 성령이 충만하여 예수님을 알아보고 또한 기뻐서 배에서도 움직였고 또 나와서도 정말 복음 예수님만을 가르쳤고 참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어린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임을 깨달아 알았습니다. 그렇게 또 많은 것을 깨달아 알고 성령 충만하고 그럴 때에도 많은 백성들이 따를 때에도 자신을 참으로 드러내지 않은 그 세례 요한의 그 중심을 참으로 높이 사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능력 있는 전도자였어요.
복음적으로도 구약적으로도 많이 깨달아 알았고 정말 강하고 담대하게 그 사람들에게 굽히지 아니하고 외쳤던 사람이다. 그리고 우리가 다 알다시피 분봉왕 헤로데에게도 정말 그 아내, 그 이복 동생 아내를, 아내의 이복 동생의 아내를 헤로디아를 취했을 때 정말 과감하게 진리나 모든 그 도덕성이나 모든 거에서 정확하게 말을 하고 알려주고 정말 진리와 불의를 구별하고 그 선포대로 행하고 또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럴 때 그는 목배임을 당하게 됩니다. 단순히 헤로디아의 그 딸의 그 원한도 아니잖아요. 그 딸의 그 소원을 들어줍니다. 정말 어처구니 없는 그런 상황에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 세례 요한의 그 순교와 세례 요한의 그 헌신과 믿음과 복음과 그 모든 것은 우리에게 참으로 가르침을 줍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오로지 주님만을 높였습니다. 우리는 많은 것을 사람들이 많은 것을 바라봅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기가 높임을 받기를 원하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어떤 것들을 알아주길 바라고 또 자신이 어떤 했다는 것을 다 말을 하게 됩니다. 나는 이러한 사람이야. 그러하나 세례 요한은 정말 율법적으로도 많이 저는 깨달았다고 보고 구약을 다 통달했다고 봐요. 그런데 거기에 더하여 정말 하늘문이 열렸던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세례 요한은 자신을 참으로 낮추고 오로지 예수님만을 증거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정확하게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임을 깨달아 알고 당당하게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우리도 또한 세례 요한처럼 그러한 그 복음을 확실히 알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을 확실히 알고 또 많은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전달하고 어떠한 핍박과 환난과 어떠한 것이 있을지라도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세례 요한의 그 출생부터 많은 사람들이 보고 왔어요. 그리고 아이의 장래에 대해서 깊은 소망을 가졌고 보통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알았지만 그가 제사장의 사가랴의 그 아들로서 이 사람도 거기서 제사를 지내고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거기서 그러한 일을 할 줄 알았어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밖으로 나가서 정말 많은 사람을 주께로 인도한 그 살아있는 제사장인 줄 믿습니다. 말로만 한 게 아니라 또한 직접 몸으로 보여주고 삶으로 나타내고 정말 세례 요한도 기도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영안을 열어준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가 이런 말씀을 사가랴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아들에게 주신 사명을 찬송하였고 또한 구원의 은혜를 찬송하였습니다. 사가랴 누가복음에도 그 요한복음의 얘기가 요한복음처럼 그 세례 요한에 대해서 나옵니다. 누가복음 1장 76절에 사가랴 아버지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 사가랴의 그 예언 속에 그 사가랴 부친 사가랴도 성령이 충만함을 받고 예언을 합니다. 찬송하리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 곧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에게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사가랴는 이렇게 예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의 나심을 또 어떠한 분이라는 걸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세례 그 아들 세례 요한을 향하여서도 이렇게 말을 합니다. 세례 요한의 출생은 그저 그냥 한 제사장의 아들이 아니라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길을 열어준 귀한 분임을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맹세라. 그리고 우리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였습니다. 이 아이여 자기 아들 이렇게 축복하는 거고 이 아이들을 참 그 보통 사람이 아니라는 아이가 아니라는 것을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예언을 하게 됩니다. 이 아이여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선지자는 선지자인데 참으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귀한 선지자라는 걸 말해줍니다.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한다고 그랬어요. 주가 뭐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앞에 나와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6개월 먼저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사촌간입니다. 주 앞에 앞서 가서 그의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을 말미암아 구원을 알게 하리니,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는 거는 예수 회개하라, 예수님이 가까이 왔다. 천국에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 그리고 복음의 그 천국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가 가까운 거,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예수 그 세례 요한을 통하여서 이렇게 소개가 됩니다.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된다는 이 사실을, 그리고 그 백성들에게 미리 선포를 하게 됩니다. 외치게 됩니다. 외치고 선포하고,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누구에게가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예수님을 보내주는 줄 믿습니다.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길로 인도하시리로다. 이렇게 했어요. 평강의 길로 우리가 회개하고 정말 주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이 길을 닦아 놓으시고, 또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주님 온전히 그 평안을 얻을 수 있는 그 길을 알려줍니다. 그 세례 요한도 아이가 자라고 심령이 강해져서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으니라. 이 그 성령 충만하고 심령이 강해지고 강하고 담대해졌겠죠. 그리고 아이가 자라면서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훈련을 받았고 강하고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임을 전가하게 됩니다. 사가랴 이 찬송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찬송하였고 아들에게 주신 사명이 어떤 것을 알게 했어요. 그리고 우리 모두는 그 아들이 잘 되길 바람으로 더욱더 그 아들을 위해서 기도했고 아들이 어떠한 일을 할 거란 것을 깨달아 알 거예요. 사가랴는 주의 길을 준비하는 사명을 가지고 태어난 요한을 보면서 이처럼 귀중한 사명을 자기 아들에게 주심에 대해서 감사했어요. 우리도 우리에게 주신 자녀에게도 감사하고 그 아이의 사명이 뭔지 깨닫고 주님 뜻대로 사용하세요 하고 또한 주님께 막 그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가랴는 그 제사장의 직분도 하였지만 성령 충만하여서 이 자기 아들이 예수님의 그 길을 여는 자의 그 앞서 6개월 동안 주님의 사역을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깨닫고 선포를 하게 됩니다. 얼마나 기쁨의 그 선포입니까? 그 찬양입니다. 예언의 찬양이고 또한 사가랴 그 부모도 정말 찬송을 하였어요.
그리고 사가랴의 입술에서 터진 말이 바로 찬송입니다. 그 뱃속에 있을 동안 사가랴는 말을 못하게 돼요. 태어난 날까지. 처음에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그 말 하지 않으면서 얼마나 속으로 기도하고 하나님과 교통하였겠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성령 충만함을 그동안 받고 복음을 증거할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할 자기 아들의 그것을 깨달아 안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그 시절을 주의 길을 이사야의 말씀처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리라. 이사야 40장 3절의 그 말씀처럼 그 선포될 자가 예수 그리스도임을 선포될 자가 예수 그리스도가 와서 어떠한 일을 할 것을 이 사가랴를 통하여서 예언한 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골짜기에 메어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평탄한 것이 험한 것이 평탄해지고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 말씀은 이사야가 사가랴를 그 아버지를 통해서 세례 요한이 어떠한 일을 할 것인가를 알려줘요. 그리고 또 이사야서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또 구원의 날이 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역을 보여주지만 또 그 세례 요한의 사역도 여기 나오거든요. 그래서 세례 요한은 그 일반 사역이 아니라 주의 길을 예비한 사역이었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그 역사를 길을 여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하였습니다. 또한 말라기서에도 나왔어요. 말라기서 우리 한 번만 찾아보겠습니다. 말라기서 4장, 말라기서 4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세례 요한을 보고 이렇게 그 말라기를 통해서 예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말라기서에 우리가 그가 어떤 일을 할 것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여기에 세례 요한인 줄 어떻게 알겠느냐 그렇게 말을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3장 1절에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이 말씀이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바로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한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앞서 행해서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세례 요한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가 하는 모든 것을 이렇게 예언했는데 그 예언대로 세례 요한이 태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그 3장 2절 3절 이게 쭉 보면은 거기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에요. 그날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을 말씀한 거고, 그 다음에 이사야서 40장 3절부터는 그 광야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그랬어요. 광야에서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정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렇게 선포를 하였습니다. 우리 모두도 우리에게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또 많은 영혼들에게 정말 이제는 재림의 예수죠. 재림 예수를 당당하게 선포하고 그의 길을 예비하는, 그리고 정말 우리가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그 제시를 할 수 있는, 그리고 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받을 수 있는 그분임을 전해야 되겠고, 또 그분의 흥하고 나는 쇠하라는 그 고백처럼 주님만을 높여드리고 주님만을 세워드려야 될 것입니다. 주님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헌신한 사람이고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그리고 그 감옥에 있을 때에도 예수님이 돌아보지도 않아도 거기에 마음 쓰지 아니하고 오로지 그 주님의 맡겨진 그 사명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지기만을 바랬던 사람입니다. 요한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였습니다. 29절에 보면은 27절 보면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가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가 없니라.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에 맡겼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모든 영적 통찰력과 진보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알고 요한은 자신과 예수님을 비교하지도 질투하기도 뭐 그런 걸 하지 않았어요. 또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기름 부으시고 쓰심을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그 이사야나 말라기 말씀처럼 그 말씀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것을 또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29절에 28절 29절엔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 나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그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도다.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 나서서 신랑의 음성을 친구가 기뻐한다니까 예수님을 기뻐하고 그를 드러내고 그분만을 높이기를 원한 거예요.
그 다음에 그는 흥하였고 나는 쇠하여라 하리라. 이 말씀처럼 우리 모두는 주님만을 높여드리는, 정말 또 복음이 증거되고 많은 영혼이 구원돼서도 주님이 하셨노라고, 또 모든 것을 주님이 이루셨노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희들은 어떠한 일을 한 후에도 오로지 주님만을 높여드리고 주님만을 세워드리기를 원합니다. 또한 성령이 충만하여서 정말 주의 길을 예비해주고 다시 오실 주님을 재림을 정말 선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우리에게 맡겨진 모든 일을 성령 충만함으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걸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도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